많은 어르신들이 생애 마지막 사진 한 장조차 남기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곤 하는데요. 이에 동래구에서는 어르신들의 존엄을 기록하기 위한 장수사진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지역 대학생들과 전문가들이 함께해 따뜻한 의미를 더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종합사회복지관에 어르신 40여 명이 모였습니다. 복지관 한켠에 마련된 대기실에서는 머리 손질과 메이크업이 한창입니다. 아끼는 옷을 꺼내 입고 꽃단장을 마친 어르신들은 순서에 따라 카메라 앞에 서서 환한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이번 장수사진 촬영은 동래종합사회복지관이 한국전력공사의 지원을 받아 진행한 장수사진 촬영 사업입니다.
평소 때 살면서 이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어요. 이 영정사진을 남겨야 되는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 소식을 들으니까 정말 고맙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신청을 해서 이렇게 왔는데 이리 또 예쁘게 해주고 또 이렇게 잘 이리 모두 도와주시고 이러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난생으로 이런 화장하기도 처음이고 참 이런 거 있다는 걸 여기 와서 알고 너무 배운 것도 많고 느낀 점도 많고 아주 아주 마음에 넘칩니다.
이날 봉사에는 미용, 사회복지학과 대학생들도 재능을 보탰고 30년째 어르신 장수사진 촬영을 이어오고 있는 한 교수도 함께했습니다. 그간 카메라에 담은 어르신만 2만 명이 넘습니다.
어르신들 표정이 좀 밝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윤택한 세상이 됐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지금 이렇게 어르신들 보면은 다 70대, 80대 하는데 조금 버릇없는 이야기하면 제 친구처럼 보여요. 그만큼 건강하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늘 촬영 현장에서는 보람을 느끼고.
동래종합사회복지관은 이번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해 존엄 있는 마지막 모습을 남기고자 했다며 취지를 밝혔습니다.
이번 장수사진 촬영 지원 사업은 한국전력공사 부산 울산본부에서 지원하여 지역 어르신 40분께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마지막으로 남길 수 있도록 존엄성을 지켜드리고자 기획한 사업입니다.
사진관에서 증명사진을 찍은 지 수십 년, 포즈와 표정은 조금 어색하지만 카메라 속 그들의 미소는 여전히 청춘 그대로입니다. 한 장의 사진 속에 담긴 삶의 기록, 그 순간을 함께한 이들의 정성이 어르신들의 하루를 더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HCN 뉴스 홍태웅입니다.